헤어스타일을 고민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한빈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C컬 드라이인데 조금 더 변형된 스타일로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. 맨날 C컬만 하면 좀 지겹지 않으세요? 그래서 제가 C컬 드라이인데 조금만 변형한 그 스타일을 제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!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드라이기, 고데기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스타일을 빠르게 보여드리는 편이니까 어떤 스타일인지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, 그 다음 편에는 어떤 식으로 고데기를 활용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끝에는 C컬을 먼저 넣고 여기 중간은 그냥 안쪽으로 말리게끔 하면은 여러 군데로 많이 막 이렇게 뻗쳐요. 그래서 이렇게 두서없는 스타일로 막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앞머리도 너무 정돈된 것보다 컬을 조금 더 넣어주거나 해서 이런 스타일로 하시면은 훨씬 쉽거든요. 이런 것도 C컬만 넣고 여기 중간 부분만 아까처럼 이렇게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막 하시면은 이런 느낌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제가 다음 편에 고데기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!